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모두는 다 그래요. 문둥병자 같이 이렇게 다 병들어서 터지고 상하고. 제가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요, 다 좋아요. 아름다워 보여요. 다 예쁘고 다 잘생기고 다 멋있어요. 근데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생각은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 가운데 근심 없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걱정 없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좋은 직장 다닌다고 걱정 없나요? 사업 크게 한다고 걱정 없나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사업가가 이재용입니다. 삼성의 회장. 지금 어디 가 계십니까? 감옥에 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요, 돈 많다고 걱정 없고 돈 없다고 불쌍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우리 안에 이 문둥병에 걸려 있으면 다 불쌍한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오늘 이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이 구제불능 인생은 예수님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 자, 이제 저희를 따라서 한번 다 합시다. 이 정말 중요하니까. 구제불능 인생은 예수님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 아까 제가 가르쳐줬죠. 할렐루야. 여러분 아멘 하셔야 된댔죠. 할렐루야. 그래요. 구제불능 인생도요, 행복해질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성경 본문이 그 이야기 하잖아요. 나병 환자가 온 몸에 나병이 들려서 이래가지고 뭐 너무 불쌍한 모습으로 얼굴에 진물이 질질 흐르고 사람들 전부 다 저리 가라고 하는데, 예수님, 예수님, 주님이 원하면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두 말도 하지 않으시고 내가 원한다, 깨끗해져라. 그랬더니 손가락이 쫙 펴지면서 얼굴에 진물이 다 사라지면서 너무나 멋진 모습으로 변해졌죠. 바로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능력이라 그런 뜻입니다. 육체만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깨끗해져서 예수 믿고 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세상 삶을 살 때 근심 걱정 많은 세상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치유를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내 병을 고쳐주시니 예수님 믿는 게 수지 맞는 인생이라 그 말이거든요. 이 나환자가 예수님 만나니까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만약에 이 성경이 이렇게 끝났어요. 한 나병 환자가 있었더라. 온 몸에 병이 걸렸더라. 그래서 꿈도 포기하고 돌아다니다가 어디에서 죽었는지 모르고 그냥 죽었더라.
얼마나 이야기가 재미없어요. 얼마나 불쌍해요. 근데 오늘 이야기는 그렇게 안 끝나죠. 성경에 보니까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에게 와서 고침받고 기뻐 뛰며 춤추며 노래하며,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축복인 거예요. 오늘도 나병 환자와 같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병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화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1963년도 10월 달에요. 여러분이 이제 어른들은 다 기억할 거예요. 고재봉이라고 있었어요. 이 친구가 군대에서 상병을 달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그 앞에 섬겼던 중령집에서 너무 배가 고프니까 돼지고기 한 그릇 훔쳐 나오다가 가정부한테 들킨 거예요. 이 옆에 있는 도끼를 들어 죽이려다가 두고 나왔어요. 근데 가정부가 그 중령한테 이야기해서 감옥에 가서 7개월 동안 썩었어요. 아, 썩은 게 아니죠. 당연히 지가 죄지었으니까 들어갔겠죠. 그 7개월을 감옥에 지냈어요. 마음속에 7개월 동안 내가 나가면 저거 죽인다. 저 중령을 죽인다. 그러는 사이에 중령 박중령은 다른 데로 전출 가고 이덕주라는 중령이 거기 들어온 거예요. 근데 얘는 몰랐어요. 7개월 후에 감옥에 나온 다음에 도끼를 하나 딱 들고 밤에 가서 일가족 5명을 다 죽여버렸어요. 도끼로 사람을 때려 죽였다니까요. 얼마나 악질이에요, 이런 인간이. 그러니까 인간이요, 하나님을 모르면, 예수님을 안 만나면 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도끼를 가지고 5명을 다 죽이고 이제 사형수가 됐어요. 그래서 감옥에 갇혀있는데 막 머리 끝까지 분노가 가득하니까 교도관이 와서 이렇게 창살 있지 않습니까? 잘 지내나 이러면 옆에 있다가 콱 이렇게 찔러가지고 눈을 그냥 뽑아버리는 이런 사람이에요. 얼마나 악질인지요. 근데 누가 거기 성경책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심심하니까 성경책을 이렇게 쭉 읽다가 아이고, 성경책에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부터 이 사람이 성경책을 읽으면서 매일 우는 거예요. 매일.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이 손으로 5명을 때려 죽였습니다. 도끼로. 하나님, 나는 정말로 더러운 인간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교도소에서 전도하는데요. 한 번은 1800명 교도소에 있는 죄수들을 다 모아놓고 이분이 여기서 설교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저는 도끼로 5명을 때려 죽인 고재봉입니다. 나는 그때 몰랐습니다. 내가 얼마나 악한 인간인지 몰랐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더러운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누군가가 나한테 예수님을 전해줬다면, 그때 내가 살던 동네 교회에서 나한테 예수님이 있다라는 말을 누군가가 해줬다면 내가 이렇게 살인자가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 교회에서, 그 동네에서 나보고 예수 믿으라는 말 한마디 안 해서 내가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나는 이제 사형수가 되어서 죽지만 여러분들은 절대로 절대로 죄 짓지 말고 이제 나처럼 예수 믿고 영원한 천국 가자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1800명이 다 펑펑 우는 거예요. 그리고 다 예수 믿었어요. 1800명이. 그리고 이 고재봉이는 천국 갔어요. 가기 전에 그 자기가 죽인 그 중령의 어머니한테 편지를 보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니 입장에서 저를 보면 저를 도끼로 때려 죽이고 싶으시겠죠. 정말 잘못했습니다. 내가 씻지 못할 죄를 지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내가 나중에 천국 가면 꼭 중령님 만나서 잘못했다라고 내가 무릎 꿇고 사죄할 겁니다. 어머니 정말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그 분노로 가득 차 있는 한 인생을 누가 바꾼 겁니까? 이 구제불능 인생을 누가 바꾼 겁니까? 예수님이 그 속에 들어가니 인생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 있지요. 왜 없겠어요? 근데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이 달라지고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4장 13절과 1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자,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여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이 남편 5명을 갈아치운 여자가 왔어요. 여러분, 이 여자의 팔자도 대단하죠? 남편을 5명을 갈아치웠어요. 그 동네가 부끄러워서 12시에 사람이 안 다닐 때 우물가에 물 떠러 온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만나셨어요. 그리고 물을 좀 달라. 그래서 이 여자가 물을 떠주니까 너는 이 물을 마시면 목이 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이 물이 뭔가 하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믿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인생 된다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진교면민 여러분, 아직 예수님을 잘 모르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에 이렇게 인생이 달라집니까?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 죄 때문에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이런 분은 세상에 없어요. 부처님도 공자님도 마호멧도 사람이지 하나님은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이라. 그분을 믿으면 영원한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치는 것이죠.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여러분, 우리는 다 포로가 돼가지고 귀신에게 끌려다니고 영적으로 눈이 멀어 하나님이 뭔지도 모르고 삶을 살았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다 풀어주시고, 그래서 예수 믿으면요 귀신도 겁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분들 중에 귀신 두려운 사람 많죠. 그래서 귀신한테 늘 이렇게 빌잖아요. 제발 우리 자식들 다치지 않게 해달라고. 그래서 여러분 시간마다 제사 드리고요, 귀신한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귀신 별것 아니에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전도할 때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신이 많아도 신 중에 대빵신을 믿어야 되지, 제일 높은 신을 믿어야 되지, 그런 시시한 거 믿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좀 더 똑똑해 봅시다. 시시한 신을 믿지 말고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게 최고잖아요. 제가 옛날에 절에서 선임하다가 목사님 되신 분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러더라고요. 제삿날 되면요 빨랫줄을 다 걷어야 된대요. 그 왜 빨랫줄을 걷느냐 그러니까 귀신이 오다가 자빠진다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진짜래요, 진짜. 그래서 빨랫줄을 걷어야 돼요. 왜냐하면 귀신이 오다 자빠지면 큰일 나니까. 여러분, 빨랫줄도 못 넘어오는 귀신을 여러분이 믿어가 뭐하고 있습니까, 그거? 안 그래요? 한번 솔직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으면요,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제가 위키피디아라는 거 있거든요. 이게 뭔가 하면 인터넷에서 백과사전이에요. 거기 내가 쳐봤어요, 석가모니. 그랬더니 이분이 BC 예수님 오시기 563년에 태어나셔서 480년도에 죽었다, 이렇게 나와요. 공자님을 쳐봤어요. 그랬더니요, BC 551년에 출생해서 479년에 죽었어요. 그리고 제가 마호멧을 쳐봤어요. 이슬람 마호멧 쳐보니까 AD 570년에 태어나가지고 AD 632년에 죽었어요. 다 죽었거든요. 무덤이 얼마나 화려한지 모르고 다 죽었어요. 그 안에 들어가면 부처님 시체가 있어요. 뼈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역사를 둘로 나누신 분이에요. 예수님을 기점으로 이렇게 달력이 시작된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여기 오신 분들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올해 몇 년도입니까? 2017년도예요. 왜 2017년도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로부터 시작해서 2017년이 지났다는 이야기예요.
와, 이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기에 우리 인간의 역사를 갈라내느냐 이 말입니다. 세상 역사는요, 예수님 오시기 전과 예수님 오시기 이후로 역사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 사람이 만들어낸 분이 아니란 뜻이에요. 실제로 역사에 오셔서 거기서 이 인생 역사를 바꿔내신 분이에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 오신 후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세상 역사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역사를 바꾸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사망연도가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딱 태어나신 그 순간부터 33년을 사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세상에 계시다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의 무덤에는요, 시체가 없어요. 제가 그 성지순례 갔거든요. 저 진짠가 싶어서 저 이스라엘에 돈 주고 갔다고요. 우리 아내하고 한 1,000만 원 들여가 갔다고요. 그래서 거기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의 무덤이 있는 그 교회에 가봤다고요. 진짜로요, 무덤에 가면 시체가 없어요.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에요. 우와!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은 보통 사람하고 다르죠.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예수님은 구제불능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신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 돼야 놀라운 축복을 누립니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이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 저 오늘 우리 오토바이 사장님 오셨거든요. 얼마나 좋은지요. 제가 오토바이 사장님을 데리고 이제 저 진주에 제일 좋은 10만 원짜리 뷔페에 데려갔어요. 그래서 음식을 먹으라고 우리 오토바이 사장님한테 말했어요. 근데 오토바이 사장님 잘생겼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목사님, 저는 안 먹어도 배부릅니다. 음식만 봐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 맞는 이야기입니까? 아니, 10만 원짜리 뷔페를 사주면 그걸 먹어야 내게 되죠. 먹어봐야 맛있죠. 그럼 못 믿는 눈빛으로 저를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진짜 먹어야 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그런 많은 일들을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를 믿으면 영원히 천국 간다고 100번 1000번 이야기해줘도 그 예수를 내가 안 믿으면 다 헛방인 거예요. 예수님이 내게 안 되면요, 별거 없는 거예요. 제가 텔레비전 한 번씩 보거든요. 제일 신경질 나는 프로그램 하나 있어요. 6시 내 고향. 여러분, 6시 내 고향 되면요, 밥 먹을 때가 다 되니까 꼭 그거예요. 맛집 순례. 그러면서 뭐 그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 맛있다고 난리를 친대. 나는 먹어볼 수가 있어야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텔레비전에서 그들이 맛있다라고 소리를 쳐도 내가 먹지 않으면 맛없는 거예요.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천번 만번 죽었다가 살아나도 그 예수님, 내 예수님 되지 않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과 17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천국 가려 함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낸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왜 오셨다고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지옥 안 보내고 천국 보내려고. 우리에게 절호의 기회가 온 거예요, 오늘. 저는 얼마 전에 신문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운 거 있죠. 여러분, 낚시꾼들이 낚시를 얼마나 좋아합니까? 우리의 토요 낚시 사장님도 오시는데요. 여러분, 낚시하러 갔는데 그날 이제 낚시하러 가면서 마음에 이제 부풀었죠. 오늘 큰 거 잡을 거다, 뭐 참돔인가 뭐 이런 거 잡을 거다 이러고 갔잖아요. 근데 몰랐어요, 아무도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냥 낚시하러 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 큰 배가 와가지고 툭 치는 바람에 호락 뒤집어져 버렸네요. 그래서 22명이 타고 있는 배에 7명만 살고 15명이 죽었어요. 거기 안타까운 사연도 많고요, 가슴 아픈 사연도 많고, 읽으면 눈물이 나는 사연이 많아요. 그분들이 죽으러 갔을까요? 그분들이 배에 빠져 죽으려고 거기 갔을까요? 아니에요. 갈 때는 꿈이 있었어요. 큰 고기 잡아올 거라고요. 근데 그날 죽으신 거예요. 우리 인생은 그런 겁니다. 지금은 살아있지만 내가 언제 죽을지 몰라요. 어떤 모습으로 죽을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의 인생의 기회인 거예요. 이 예수님 내가 믿고 구원받고 영원한 천국 가야지. 문둥병 걸린 내 같은 이 더러운 인간 죄인, 내가 예수 믿고 깨끗이 고침받아야지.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이 달라지고 팔자가 달라지고 귀신에게 포로잡힌 우리가 제사 지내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인생이 되는 거예요. 넘어져도 일어나고 자빠져도 일어나고, 똑같은 이야기네요. 넘어져도 일어나고 자빠져도 일어나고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 믿으니까. 시편 91편 9절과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 믿으면 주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거잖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 하고 설교를 마칠게요. 우리나라에 일제시대 때에 김익두라는 깡패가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평양에 살 때에 평양 시민들의 기도 제목이 뭔가 하면, 하나님 오늘 김익두 안 만나게 해주세요. 이게 기도 제목이에요. 그 사람 만나면요 난리 나는 거예요. 돈 다 뺏기고 두드리 맞고. 근데 이 김익두가 그런 악한 인간인데 깡패인데 선교사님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됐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대구의 서현교회라는 교회에 집회를 오게 된 거예요. 집회. 그러니까 부흥회가 온 거죠. 부흥회. 그래서 그 목사님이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막 전해줬는데 그때 여자들이 막 예수님을 많이 믿었어요. 근데 그 이제 대구의 그 한약방 골목에서 풀 있죠, 풀. 옛날에는 이제 풀을 쏘가지고 팔았대요. 그래서 이제 풀을 쏘서 파니까 그게 뭐가 돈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늘 이렇게 인생을 한탄하며 술 마시다 알코올 중독자, 집에 오면 부인 때리고 이러던 사람이 있었어요. 정씨라고. 근데 그 부인이 거기 갔다가 은혜를 받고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밥 해줘야 되는데 밥 안 해주고 거기 갔다 오니까 두드리 팰 거 아닙니까? 그 보통 때 가면 되면 여자가 막 죽이라 죽이라 이러고 달라들 텐데 그날따라 이 여자가 이러는 거예요. 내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 때려 했는데 그러면서 왼쪽도 때려주세요 이런 거예요. 그 이 여자가 <laughs> 미쳤나? 그래가지고 이 정씨라는 사람이 네 무슨 일이 있었노? 그러니까 아, 자기가 이제 은혜 받은 이야기 해준 거죠. 그 깡패가 와가지고 목사님이 됐는데 진짜 좋더라. 이 남편이 한번 가볼까? 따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날 설교를 듣는데 놀랍죠? 하나님께서 그게 다 마음에 감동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사람이 달라졌거든요. 그 소문이 난 거예요. 그 동네에서. 와, 그 풀 쏘던 그 사람 있잖아. 내 술 먹고 자기 부인 패던 그 사람 바뀌었단다. 희한하다. 교회 가고 바뀌었단다. 예수 믿고 바뀌었단다. 막 이러는 거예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 친구가 찾아왔어요. 한약방을 하는 사람인데, 친구야, 네가 변했다는 소식을 들으니 내가 너무 기쁘다. 이제부터 내가 가르쳐주는 대로 해라. 너 풀 쓰는 거 그만두고 내가 이제 네한테 약초 몇 가지 가르쳐 줄 테니까 감기 걸리면 요거 지어주고 뭐 하면 요거 지어주고 이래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자무식이에요. 글자를 몰라요. 정씨가. 그러니까 친구가 가르쳐주는 걸 그대로 외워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오면 감기약 지어주고 이러는데, 희한한 거는요, 그 약 먹고 가면 낫는 거예요. 왜 기분 나쁘세요? 낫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오기 시작하네요. 근데 이상한 소문이 하나 났어요. 그 약 먹으면 아들 낳는단다.
한 번도 그런 <laughs> 이야기 한 적이 없는데 소문이. 그러니까 여자들 아들이 얼마나 낳고 싶어요. 그러니까 온 거예요. 아들 낳는다면서. 예? 그래서 그 약식을 지어서 대충 지어줬어요. 신기한 거는요, 아들 낳을게요, 못 낳을게요? <laughs> 아들 너무 아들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감기 났죠, 아들 낳죠, 뭐 낳죠. 사람들이 막 구름대같이 올려오는 거예요. 그 동네에서 제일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요. 그래서 장로님이 되셨어요. 이분은요, 자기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이 오면 자기가 그날 벌었던 거 주머니에 있으면 쑥 빼가지고 그냥 다 줘버려요. 10,000원이면 10,000원 주고 100만 원이면 100만 원 주고. 자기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니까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서영교회를 건축하고 그렇게 멋지게 신앙생활하다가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수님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죠? 아니에요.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져요. 세상 사는 날 동안에 당당하고요. 죽고 나면 영원한 천국 들어가고요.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죽어요, 안 죽어요? 다시요. 죽어요, 안 죽어요? 다 죽어요. 여기 있는 분들 다 죽어요. 제가 예언 하나 할게요. 100년 후에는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예, 다 죽어요. 그럼 여러분, 죽고 난 다음에 갈 데가 정해져 있습니까? 여러분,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치료하러 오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영원한 지옥 간다. 이게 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거 어렵잖아요. 오늘 보니까 예수님에게 문둥병자가 여러 가지 왔잖아요. 예수님 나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돈 가져와. 예수님 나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온 동네 10바퀴 돌고 와. 그렇게 안 하셨어요. 예수님 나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성경에 곧 나았더라. 곧 깨끗해졌더라. 예수 믿는 즉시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즉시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즉시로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 됩니다. 예수 믿으면 즉시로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공양미 100, 300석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예수 믿으면 다 구원 주시는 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요. 오늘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으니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손에 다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예수님, 나 예수님 믿고 싶어요. 저를 따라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제불능 같은 인생, 나병지었던 이런 사람 인생같이 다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 예수 믿고 영원한 천국에 가서 행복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